번입니다. 12% 소금물 300g에서 소금물을 조금 퍼냈어요. 그 퍼낸 소금물의 양을 먼저 물어봤기 때문에 그 양을 xg이라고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xg을 퍼냈다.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300-xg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12% 소금물 300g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xg을 퍼낸 겁니다. 그럼 남아있는 소금물의 양은 300-xg이 남아있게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그 xg만큼 맹물을 부었어요. xg만큼 맹물을 부었고, 그리고 또 다시 소금물 섞었습니다. 6% 소금물 섞었어요. 그랬더니 결국은 8% 소금물 450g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퍼낸 소금물의 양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 xg을 여기서 빼냈기 때문에 12% 소금은 300-xg이 있는 거예요. 얘네들을 더해봤자 소금물을 뺐다가 다시 또 맹물을 xg을 넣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300g은 유지하게 되는 것이고요. 450g이 나오니까 얘는 150g이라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전체 양을 구했는데 그 양을 한번 생각해보면은 얘가 지금 300-xg이고요. 얘는 xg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150g이 되는 것이고 이 전체가 450g이 되는 거죠. 그럼 거기에 들어있는 소금 가지고 구해보도록 할 건데, 소금이 여기에 이렇게 있겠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가게 될 텐데요. 얘는 맹물이기 때문에 소금이 전혀 없습니다. 얘는 그냥 맹물이다. 소금은 없다. 라고 해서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300-xg 속에 비율이 12%로 소금이 들어있는 거예요. 얘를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12만큼 소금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소금이 없어요. 맹물입니다. 얘는 150g 중에 6%만큼 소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100분의 6이 되는 것이고요. 얘는 450g 중에 8%, 100분의 8만큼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 소금의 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금이 각각 들어있긴 하겠죠. 그래서 그 소금의 양이 서로 어때야 돼요? 다 더한 게 같아줘야 되겠습니다. 0은 됐고요. 100을 양변에 다 곱해주면 이렇게 이제 식이 되는데 12를 곱해주니까 3600 마이너스 12x를 하면 0, 5, 3, 5, 6, 30, 900은 0, 5, 8에 40, 8, 4, 32가 되겠죠. 그러면은 12x가 넘어와가지고요. 3600은 없어지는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 900이 되겠네요. 그럼 x는 12분의 900이 되니까 3으로 약분하면은 4, 3으로 약분하면은 300. 그럼 x는요, 75g이 돼요. 그래서 퍼낸 소금물의 양, 얘가 몇 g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75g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퍼낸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있어요. 퍼낸 소금물은 xg을 퍼냈었잖아요. 근데 그 xg도요 12%였거든요. 근데 x가 지금 75g이 나왔습니다. 75g 속에 들어있는 소금 양을 물어보는 거죠. 얘는 75g이었다. 근데 그게 퍼센트가 12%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럼 소금의 양은 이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12만큼 들어있다라고 해서 25가 3번, 25가 4번이에요. 그럼 4가 1번, 4가 3번이 되는 거니까 3, 3은 9, 9g이 들어있는 겁니다. 정답은 75g과 9g이 되는 거예요.